안녕, 리사.
안녕.
지금 기분 어때?
너무 좋아. 날씨도 너무 좋고 좋아요.
여기 오기 전에 뭐 했어?
엄마랑 밥 먹고 나왔어.
어제 먹었던 저녁 메뉴 뭐야?
음, 엄마가 해준 태국 음식.
방에 있는 물건 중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핸드폰 충전기. <laughs>
왜?
그냥 항상 필요하고 그냥 항상 쓰니까.
어제 무슨 옷 입었어?
어제는 흰색 티랑 검정색 바지.
가장 최근에 통화한 사람은 누구야?
로지.
하루에 이름 몇 번이나 검색해?
이십사 시간.
어릴 때 꿈이 뭐였어?
모델.
가수 말고 해보고 싶은 일은?
음, 사진작가?
어, 다시 태어난다면 뭐로 태어나고 싶어?
그냥 나.
어떤 향기 좋아해?
시원한 향.
여행지 중에 가장 좋았던 곳은?
뉴욕.
지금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어, 필카.
올해 가장 해보고 싶은 일은?
음, 빨리 콘서트 하고 싶어.
일주일에 휴가가 주어진다면 뭘 제일 하고 싶어?
하와이 가보고 싶어.
보물 일 호는?
보물, 아. 음, 핸드폰.
요즘 하는 운동 있어?
없어.
가장 감명 깊게 봤던 영화와 그 이유는?
가명?
음, 제일 좋았던 영화.
제일 좋았던 영화? 하치!
왜?
이게 너무 이게 강아지랑 이렇게 주인 이렇게 이렇게 서로 좋아하고 서로 이렇게 기다리면서 그런 게 너무 사랑, 너무 이뻐서 제일, 네.